할렐루야. 지금부터 10월 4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70장을 찬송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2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서 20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피할 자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땅을 분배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지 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들을 위한 도피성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 도피성 제도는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제도입니다. 사사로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복수를 행하면 사회가 무질서해지게 되는데 우리의 일상에서도 이러한 도피성의 내용들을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성급히 그렇게 행동할 것이 아니라 판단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땅 분배를 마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도피성을 마련했는데 이 도피성은 뜻하지 않게 살인한 그 살인자가 사사롭게 복수당하지 않도록 복수자를 피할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신 제도입니다. 이제 땅의 할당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기존의 성읍 가운데서 도피성을 정해야 했습니다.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백성 가운데서 피해 복수가 이어지면 공동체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고 나서 바로 뒤이어서 도피성에 관해서 말씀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일이 마치자 도피성에 관한 명령이 백성에게 가장 먼저 전달되었습니다. 이 도피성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스라엘에게 실현하는 이 매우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구약 성경은 고의적인 살인과 뜻하지 않게 살인한 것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공의를 바로 세우려면 각자 기분이나 생각대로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사형을 피할 수 있도록 이제 도피성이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심판을 기다리지 못해서 성급하게 자기 마음대로 행하곤 합니다. 그럴 때 죄에 빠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성도는 사적인 복수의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처분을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살인자가 도피성으로 피할 때에도 절차가 필요했는데 이 성읍에 살고 있는 장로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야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피한 후에는 죽은 사람을 위해서 보복하려는 사람이 온다고 해도 그의 손에 넘겨지지 않습니다. 이 도피성에 피한 자는 공적으로 재판을 받거나 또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신의 집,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판단과 감정에 따른 비극을 막고 공의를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를 계획하신 것입니다. 이 고의로 살인하지 않은 자가 도피성에 도착하기만 한다고 해서 복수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성읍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허락을 받아야만 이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35장에 나온 자세한 이 도피성에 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다시 요약이 되는데, 이 피해 보복자라는 것은 피해자의 가족 중에서 복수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살인한 자가 재판을 받는 그 기록을 보면 도피성에 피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용서를 뜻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사사로운 복수가 성급하게 이루어지는 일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그들이 실족할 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라는 신명기 32장 말씀처럼 공정한 복수는 하나님께서 결국 하십니다. 성도는 그렇기 때문에 이 공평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불신하면 그분이 행하시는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사사로이 나서게 되는데, 이 갚아주는 것, 보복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 속한 영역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처럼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도피성을 구별했습니다. 갈릴리 게데스, 또 세겜, 또 헤브론, 그리고 베셀, 길르앗 라못, 또 바산 골란, 이렇게 6성읍을 도피성으로 삼습니다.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모든 자손뿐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있는 거류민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원한이나 생각대로 처벌을 내리지 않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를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도피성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6군데 도피성을 구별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렇게 도피성을 정하게 되는데, 만약 이 도피성이 생활터전과 멀리 떨어져 있다면 복수를 피해서 도망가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장소에 흩어진 그러한 장소에 도피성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하는 다른 민족들까지도 이 도피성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이 사사로운 복수에 의해서 희생되는 사람이 없도록 그래서 실수를 범한 자에게 피할 장소를 제공하는 도피성 제도, 이것은 바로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암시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실수로 저지른 죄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의도적인 죄까지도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이렇게 도피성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거류민들을 위해서 세워졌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판단은 어느 누구의 판단보다도 정확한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회개하는 자를 용서해 주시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또 복수하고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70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항상 주의 은혜를 힘입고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 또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